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멘. 어, 새벽 기도를 가기 위해서 집에서 나오면 이제 어, 정말 가을이구나, 새벽에는 조금 추워졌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곱 시에 새벽 기도 영상을 보시는 우리 수표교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어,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이때에 외출하실 때마다 외투를 꼭 챙겨 입으셔서 건강 유의하시고 또 남은 시월 한 달 동안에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견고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국민 엠씨라고 불리는 유재석 씨를 다 아실 겁니다. 그 유재석, 유재석 씨가 진행하는 프로그램 중에 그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어, 시민들과 토크하는 형식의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유퀴즈 온 더 블럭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이 년 전에 그 유재석 씨가 초등학교 여학생 두 명과 토크를 나누던 중에 그 초등학교 여학생 두 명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초등학생들이 봤을 때 잔소리와 충고의 차이는 뭔가요? 이 질문에 한 초등학교 여학생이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십니까? 잔소리는 왠지 모르게 기분 나쁜데 충고는 더 기분이 나빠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 요즘 젊은 세대들은 그 명언이라는 단어를 띵언이라고 하거든요. 이 대답을 듣고 엠지 세대들이 와, 명언이다, 이 시대의 띵언이다 라고 할 정도로 화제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저도 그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요. 그 대답을 듣고, 어, 조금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청소년 시기에, 어, 부모님의 잔소리나 충고를 들으면 기분이, 어, 좋지 않을 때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점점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그 부모님의 마음을, 부모님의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사실 기분 나쁘라고 잔소리나 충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에, 그리고 올바른 길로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친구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 친한 친구끼리도 서로에게 잔소리, 충고 등 이야기할 수 있지만 싫어하는 마음 때문에 하는 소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 초등학생이 대답한 것처럼 기분이 나쁘다는 거예요. 왜 기분이 나쁠까? 아, 관점의 차이구나라는 것을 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잔소리나 충고를 하는 사람과 받아들이는 사람의 관점이 다르다는 거죠. 이처럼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욥의 친구 중에서 그 엘리바스에 이어 수아 사람 빌닷이라는 친구가 욥에게 충고를 해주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요, 그 빌닷이라는 친구가 어떤 관점으로 욥에게 충고를 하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을 보시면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라고 시작을 합니다. 앞장에서 엘리바스의 첫 번째 변론, 그리고 그 변론에 대한 욥의 반박과 기도를 겨-, 경청한 후에 빌닷이 입을 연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절 말씀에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그런 말을 계속할 작정이냐. 자네의 말은 마치 거센 바람과 같군. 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엘리바스와 욥의 대화 속에서도 느끼셨겠지만 사 장을 보시면 엘리바스는 욥에게 굉장히 조심스러운 말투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나와 있는 그 빌닷의 말투를 보면요, 엘리바스와는 분위기가 조금 다르죠. 뭔가 처음부터 욥을 비난하고 거센 느낌이 듭니다. 분노로 가득 찬 충고라는 거예요. 빌닷이 왜 이렇게 화가 난 걸까요? 앞선 육 장과 칠 장을 보면요, 욥이 주장하는 건 자신에게는 아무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 자신을 이유 없이 괴롭힌다는 거예요. 흠없이 살았고 정직하게 살았는데 자녀들이 한날 한시에 죽었다는 것에서부터 오는 고난, 그 고난이 너무하고 그런 고난을 주신 하나님이 원망스럽다는 겁니다. 이러한 욥의 주장에 대해 지금 빌닷이 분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욥을 향해 뭐라고 말하냐면 새번역 성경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이 심판을 잘못하신다고 생각하느냐? 전능하신 분께서 공의를 거짓으로 판단하신다고 생각하느냐? 빌닷은요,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옳은 분이시고 공의로운 분이시지만 인간은 반대로 불의한 존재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삶 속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는 그 사람의 죄 때문에 생긴 문제라고 확신을 했던 것이죠.
빌닷이 갖고 있는 생각에 의하면 아무런 죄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너를 이유 없이 괴롭히시고 고난을 주신다, 이런 욥의 주장이 말도 안 된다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빌닷은 자신이 갖고 있는 그 확신, 그 확신의 근거에서 욥을 향해 거센 충고와 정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빌닷은요, 욥의 가슴에 비수를 꽂는 말을 하는데요. 사 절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자식들이 주님께 죄를 지으면 주님께서 그들을 벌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냐. 이 욥의 자녀들이 죽은 이유가 자녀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공의의 심판을 내리신 것이고 그들을 멸하신 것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 욥을 향한 빌닷의 충고를 들어보니까 어떠, 어떠신가요? 욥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거센 바람이 집이, 거센 바람에 집이 무너져서 자녀들이 몰살당했다는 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비참하고 비극적인 일입니다. 고통스럽고 가슴 아픈 일이죠. 그런데 빌닷은 그런 욥을 향해 자녀들이 죽은 것은 그들이 저지른 죄 때문이라고 확신에 찬 말투로 충고를 하고 있어요. 이 욥의 자녀들이 죄를 지었을 수도 있고 짓지 않았을 수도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한날 한시에 죽은 것을 보면 죄를 지은 것이 틀림없다고 확신해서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욥이 마주한 전체적인 고난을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단정짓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빌닷은요, 지금 이 욥에게 처한 고난 자체를 인과응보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죄를 지었으니 하나님의 심판은 당연하다, 마땅하다. 이런 빌닷의 거센 충고를 보고 저희들이 발견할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일까요? 아까 제가 처음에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빌닷이 욥에게 하고 있는 그 충고, 즉 인과응보적으로 하고 있는 그 충고가 과연 올바른 관점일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심판에 있어서 오류가 없으신 분은 맞죠. 빌닷이 한 말만 보면 틀린 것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빌닷의 충고 속에 문제는 잘못된 관점으로 욥의 고난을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심판을 유한한 존재인 인간이 이 단순한 경험이나 지식, 이론만으로 판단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역을 유한하고 불완전한 존재인 저희들이 감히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이죠. 빌닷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이 마치 하나님의 섭리, 계획, 심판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듯한 다 알고 있는 듯이 말한 것은 교만한 태도에서 비롯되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욥을 향해 너가 죄를 지었으니까 고난 당하는 거야. 자녀들도 죄를 지었으니까 죽게 된 거야. 이런 인과응보에 대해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지 못하고 자신이 갖고 있는 기준으로 말한 것. 그래서 자신의 견해에 따라 다른 누군가의 그런 고난의 상황을 마음대로 규정짓고 판단한 것. 그로 인해 인과응보적으로 욥의 모든 고난을 바라본 것. 이것이 잘못된 관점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빌닷은 잘못된 관점을 가지고 욥의 고난을 판단했고 정죄했습니다. 교만하고 오만한 태도를 보였어요. 그러나 저희들이 깨달아야 하는 사실은 잘못된 관점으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 이런 것들을 내 마음대로 규정지어서 다른 누군가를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 주변에 욥처럼 고난받는 이웃이 있다면 비록 그 사람이 마주한 고난에 대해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섣불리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처 입은 그들을 위해 위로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잘못된 관점이 아닌 올바른 관점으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뜻, 내 마음대로 상대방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올바른 관점으로 우리의 이웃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요, 욥을 향해 거세게 말했던 것과는 좀 사뭇 다른 분위기가 좀 등장을 합니다. 회개할 때 주어지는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에 대해서 조금은 이 빌닷이 부드럽고 좀 낮은 자세로 말하고 있어요. 제가 새번역 성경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전능하신 분께 자비를 구하면 또 네가 정말 깨끗하고 정직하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너를 살리시려고 떨치고 일어나셔서 네 경건한 가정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빌닷의 기준으로는 죄인인 욥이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지금 너의 죄를 우선적으로 회개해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네가 처한 고난의 해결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빌닷은 회개와 관련해서 두 가지를 어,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찾고 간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열심히 부지런히 찾아서 자신의 잘못된 고백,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열심히 찾고 간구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을 깨끗하고 정직하게 하라는 겁니다. 자신의 잘못, 죄들로, 죄들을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행동으로까지 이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요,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그 욥의 상황에 적용했을 때 생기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빌닷의 말 속에는 전제가 있다는 거예요. 전제. 새번역 성경 오 절 말씀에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분께 자비를 구하면, 어떤 전제가 있는 겁니까? 빌닷의 기준에 욥은 하나님을 찾지도 않은 사람이었고 기도도 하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육 절에서도 내가 정말 깨끗하고 정직하기만 하면, 빌닷의 기준에서는 욥은 정결하지도 않았고 정직하지도 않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전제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욥기 일 장 일 절 말씀에 봤듯이 그는 흠이 없고 정직하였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욥은 누구보다 정직했고 깨끗했으며 누구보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회개를 촉구하는 그 빌닷의 말이 욥의 상황에는 적절하지 않다는 거예요. 빌닷의 말을 들은 욥의 입장에서는 위로가 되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지금 빌닷은 욥에게 계속해서 너의 고난은 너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발생한 거야. 그러니까 너는 회개해야 돼 라고 말하지만 정작 욥의 고난은 죄 때문에 생긴 고난이 아니라는 겁니다. 엘리바스와의 대화에서도 그랬지만 자신은 결백하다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빌닷이 욥의 모든 고난에 대해 잘못된 관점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생긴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빌닷은 욥에게 한 번 더 말합니다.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칠 절 말씀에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빌닷의 말을 정리해 보면요, 너, 지금 너가 고통 가운데 있는데 돌이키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 있지만 나중에는 좋아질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결국 빌닷의 말 속에는 경건, 경건과 정직이 그 회개의 은총, 그 회개의 은총의 전제라는 거예요. 거꾸로 이야기하면 욥은 경건하지도 정직하지도 않았다는 거죠. 빌닷의 기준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그 욥을 향해 회개를 촉구하는 빌닷의 말이 그럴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빌닷은 처음부터 욥의 고난을 잘못된 관점으로 바라봤어요. 잘못된 관점으로 인해 욥의 고난을 마음대로 판단했고 규정지었습니다. 잘못된 관점으로 인해 욥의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저희들의 삶 속에서 올바른 관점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관점으로 다른 누군가가 처한 상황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고 그 상황에 맞는 위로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해서 언제나 올바른 관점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욱 성장하고 저희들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벌써 코로나 시대 속에서 살아온 지가 이 년이 다 되어갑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계속되고 있어요. 이 말은요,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 모두가 힘들어하고 어려운 시기를 함께 보내고 있다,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 속에서 저희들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는 것입니다. 바로 올바른 관점을 갖고 이 시대 속에서 살아가라 라는 겁니다. 잘못된 관점으로 내 이웃의 상황을 내 마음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관점으로 내 이웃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관점으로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 이 시기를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이겨낼 수 있어야 하고 언제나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 그리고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깊이 믿고 확신해서 언제나 올바른 관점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욥을 향해서 빌닷이 충고하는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때로는 나의 지식이 뛰어나서 내 능력이 뛰어나서 교만해질, 교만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웃을 바라볼 때 내 마음대로, 내, 내 마음대로 그들의 상황을 판단하고 규정지어 버리는 잘못된 관점으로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것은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올바른 관점을 갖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삶 속에서 올바른 관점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이웃들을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규정짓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수표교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 위에 우리 수표교교회를 세워주신 이유와 뜻이 있을 줄 압니다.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 우리 수표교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을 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교회의 담을 넘는 선교적인 교회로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립해 가는 데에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이웃들을 위해, 하나님의 사랑 없이 살아가는 이웃들을 위해 우리 수표교교회가 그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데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김진홍 담임 목사님께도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전하시는 말씀마다 생명을 살리는 말씀, 죽어있던 영이 깨어나는 말씀을 선포하며 항상 피곤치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영유아 유치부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나의 신앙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이 다음 세대들의 신앙이 점점 견고해지고 건강하고 올바른 신앙관을 갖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에 스물세 명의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수능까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수능에 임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수험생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안나선교회, 모세선교회 등 귀한 신앙의 선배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약해진 이때지만 속사람은 날로 날로 건강, 강건해질 줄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과 화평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하나님의 나라를 확립해 가는 데에 앞장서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이 시기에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을 본받아 저희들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다운 곳에 쓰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 동안에도 겸손하고 또 올바른 관점을 갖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소망 되시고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